나토는 이제 기본적으로 2차 대전 후에 냉전 시절에 소련과 소련의 위성국가가 이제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만들고 안보 위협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서부 유럽의 국가들하고 미국이 이제 동맹을 맺은 데 시작했는데, 지금 많이 커져서 지금은 회원국이 32개국에 이르고, 우리가 옛날에 역사에서 배웠던 서구 열강이 지금 다 나토 회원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과거에는 소련의 위협에만 나토가 신경을 썼는데, 그러니까 중국에 떠오르는 위협을 어떻게 대응할까? 이것이 미국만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들한테도 큰 화두가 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토의 관심이 어디로 오겠어요? 인도태평양으로 온 거죠. 나토가 이제 한동안 소련이 붕괴되고 탈냉전 시대가 오면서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잖아요. 초국경적인 안보 위협에 대해서 또 많은 노력을 했어요. 그 중에 한 이슈가 가령 해적 문제. 해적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모든 상선을 위협하는 거잖아요. 우리 청해부대를 파견해서 나토하고 같이 작전도 하기도 하고 훈련도 하기도 하고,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가 나토하고 협력 관계도 맺었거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대표적인 가장 중요한 초국경적 이슈는 사이버예요. 사이버 공간은 국경이 없잖아요. 사이버 안에서는 뭐 바로 전부 다 이웃 국가가 된단 말이에요. 실질적으로 자유주의 국가들에게 위협을 가하는 국가가 네 나라예요. 중국, 러시아, 북한, 이란. 이 문제에 대해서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웃 국가처럼 나토 국가들하고 인태 지역에 있는 국가들 협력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점점점 나토하고 이런 초국경적인 이슈들, 그런 게 있으니까 인태 국가들의 협력을 중요시하는 거죠. 마찬가지로 인태 국가들 입장에서도 나토 국가들하고 함께 하는 게 중요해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 3년 동안 나토 정상회의에 할 때마다 인도 태평양 국가 네 나라를 초청해가요. 거기 한국, 일본, 호주, 뉴질랜드. 올해 이제 워싱턴 회의 때도 이 네 나라의 정상이 가서 공동 참석한 거죠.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잖아요. 러시아가 북한의 포탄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북한을 지원하게 되고 북한과 조약도 맺게 되고 그런 것이 우리한테 큰 위협으로 다가오잖아요. 아, 유럽의 안보가 우리의 안보와 그렇게 멀리 떨어진 일이 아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는. 더욱 중요한 거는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이 강력하게 연대해 있으면 감히 도전할 엄두를 못 내겠죠. 나토 플러스 IP4로 이렇게 연대를 강력하게 하고 있으면 분명히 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, 아, 국제사회가 한국을 돕겠구나 고 생각하면 안보적인 위협을 할 엄두가 안 날 거 아니에요. 우리가 나토 플러스 IP4로 열심히 활동을 하는 거는 우리의 안보를 튼튼히 하는 거고, 이 IP4 국가에서 많은 중요한 중간재들이 생산되거든요. 반도체라든가 뭐 배터리라든가 이런 국가들이 누구의 침략을 당한다든가 침공을 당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그러면 자기들의 공급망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잘 되면 장기적으로는 이제 하나의 그룹처럼 느껴지겠죠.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유라시아 대륙 전체에서 강력한 이제 연대 세력이 될 수 있는 거죠. NATO에 계신 분들이 북한이 왜 저런 행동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셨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북한이 저렇게 행동을 하는 것은 자기들이 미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를 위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 국제사회가 분명히 자기를 존중할 것이고 자기가 원하는 걸 들어줄 것이다. 멈추기 위해서는 국제사회가 단합해서 북한의 핵개발, 북한의 무기 개발을 단념시키는 노력을 해야 된다. 유엔 안보리 제재 이행과 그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독자 제재의 연합, 뭐 이런 걸 모든 방안을 함께해서 일단 북한이 아, 이 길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하는 걸 느끼게 해줘야 된다. 뭐 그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아요. 다자 정상회담은 좋은 게 한꺼번에 여러 정상하고 양자 정상회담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대통령께서도 체코를 비롯한 여러 나라들하고 양자 정상회담을 가지셨어요. 그 공급망 문제라든가 또는 우리의 원전 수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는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. 바이든 미국 대통령하고도 만나시고, 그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확장 억제 중요한 지침도 발표하시고, 그래서 알차게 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